와, 이것도 맛있겠다.
침착맨 버거를 준비했어요.
아, 통다리 크리스피 치킨버거. 아, 치킨버거. 이게 침착맨이야?
네.
관심이 별로 없어서 누군지 모르겠어. 아, 배고파, 빨리 줘. 아씨. 뭐야, 색이 달라, 왜?
하나는 매운 거고 하나는 이제 기본.
아, 이게 그건가 보지?
다 드실 수 있어요? 라면도 먹어야 되는데.
몰라. 맛있어.
라면 드셔야 돼요.
와, 이것도 맛있겠다.
<laughs> 거꾸로 했어요, 거꾸로. 네, 그렇게.
약간 그 느낌이야. 맘스터치? 근데 소스가 달라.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 맛이야. 진짜 맛있다. 웬일이야. 따뜻할 때 딱 먹을 수 있지. 세팅을 해주고. 너무 맛있다.
이제 그만 드세요. 라면 먹어야죠.
먹으면 안 돼?
에이. 약간 치킨버거 중에 몇 티어?
내가 볼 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 거짓말 아니야. 매운맛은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어디서 먹어본 맛이 아니고 싸이버거 느낌이지만 싸이버거보다는 한 티어 높은 느낌이야. 아, 더 먹고 싶은데? 농심에서 새로 나온 신라면 골드. 닭 육수로 이제 좀 이렇게 베이스를 만들었다고 하니까 닭은 또 제가 전문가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8개니까 4개, 4개거든요? 근데 이제 5개만 끓여볼게요. Fuck you. 분말 스프는 똑같은 거 같기도 하고 후레이크에 버섯이 없어. 원래 버섯이 엄청 크게 들어가잖아, 신라면은. 냄새가 조금 좀 담백한 향이 나는 것 같은데?
분말 좀 하얗지 않아요?
하얀 거보다 그 빨간 게 약해진 것 같아.
1, 2, 3.
닭육수면 좀 하얘야 되는 거 아닌가?
꼬꼬면 아세요?
너 그거 하얗잖아. 보통 닭육수로 만들었다가 하면 하얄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그냥 빨간색인데? 똑같은데?
하나, 둘, 찍어드릴까요?
응.
하나.
먹어볼까? 음? 맛이 다르긴 한데?
어떻게 달라요?
아, 진짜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는데? 내가 신라면을 진짜 많이 먹어봐가지고 그 신라면의 맛을 아는데 이거는 매운 게 좀 덜해. 응, 기본보다 덜 매워. 확실해. 근데 닭 맛은 잘 모르겠다. 확실해? 닭육수? 아니, 내가 닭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확실히 그 꼬꼬면은 닭이 들어갔구나, 닭 맛이 들어가는구나 확실히 느끼는데 얘는 말 안 하고 먹으면 닭육수를 만든지 전혀 모르겠는, 그냥 신라면인데 살짝 덜 맵고 아, 좀 다르다 라는 느낌 정도만 한번 드셔보세요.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
역시 주종목 잘 드시네요.
덜 매우니까 신라면이 너무 매워서 못 드셨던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한 0.8 정도? 신라면 1위라면?
안 맵진 않은데 덜 맵다. 나한테 딱이네 이게. 맵기도 딱이야. 내가 신라면 좀 매웠잖아. 맛있다.
아, 이번 신메뉴들이 라인업이 좋은데요? 다들 맛있고.
햄버거는 넘사였어, 진짜 넘사. 일단 싸이버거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이거는 무조건 먹어보고. 야, 기본 진짜 맛있어. 그 바삭함이 싸이버거보다 훨씬 더 바삭하고 조금 더 후추가 들어가서 매콤함이 살짝 있는 거.
신라면 골드
아, 배불러.
그러니까 점점 약해지는 것 같아요, 선수님.
햄버거를 맛만 몰라 그랬는데
아, 햄버거 그러니까 <laughs> 맛만 보라니까 왜 하나를 거의 1.5개 먹었잖아요.
맛있어. 아, 난 별로 맛 없을 줄 알았어, 솔직히. 신상 나온 거 치고는 약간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맛만 몰라 그랬는데 존맛탱.
맛있긴 했어요, 햄버거가. 롯데리아가 정신 차렸나 봐요.
롯데리아 햄버거 원래 그냥 불고기 버거 빼고는 약간 그냥 아니, 후레이크 이 건더기가 고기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후레이크인데 그 버섯이랑 소고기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어때요?
모르겠어.
닭은 아닌 것 같아요.
닭은 아닌 것 같은데? 배부르다. 와, 배불러, 배불러. 끝?
끝?
끝.
끝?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고 싶어. 나 운동 끝나고 단백질 못 먹었다.
한 1.5봉 남긴 것 같은데?
너 먹어. 버리지 않습니다, 음식물.
저한테 버리잖아요.
아, 근데 맛없는 건 아니잖아. 자.
선생님 그거 먹을 배에 라면 두 젓가락 더 먹겠는데요?
와, 아니, 난 초코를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맛. 잘 먹었습니다. 맛은 좀 달라요, 확실히. 다른데 닭인가는 아닌 것 같아. 버섯 맛이 좀 없어졌어. 버섯이 아예 안 들어있어. 신라면은 그게 있어야 신라면인데
아무래도 버섯이 들어가면 그 닭 향이 묻혀서 그런 거 아닐까?
묻힐 닭 향이 없다. 이따 먹어봐봐, 진짜.
이게 뭘까요?
없어. 와, 불러배. 한번 맛있었어.
근데 진짜 닭 맛이 안 나네요.
안 나.
고맙습니다.
잘 먹습니다.